우리나라에서 예전에는 대학을 상아탑이라고 했지요. 상아탑이란 의미는 속세를 떠나 조용히 예술을 사랑하는 태도나 현실 도피적인 학구 태도를 뜻합니다. 요즘 대학의 이미지와는 영 안 맞지요? 오늘날의 대학은 생애 교육 과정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여기서 배운 전공과 기술을 토대로 직장과 직업을 구합니다. 따라서 대학 명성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전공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전공은 어쩌면 대학 선택보다 더 중요할지 모릅니다. 좋은 직업과 직장을 얻기 위해서는 좋은 전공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은 미국 포브스가 제시한 가급적 하지 말아야 할 최악의 전공 열 가지를 소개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미국 대학으로 유학을 떠나지만 전공 선택을 하는 데 있어 개념도 부족하고 정보의 미흡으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자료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우선 십 위부터 보겠습니다. 십 위는 영어와 문학 English Language and Literature입니다. 그냥 쉽게 영어학 또는 영문학이라고 하면 될 것입니다. 이 전공은 영어의 역사, 구조 및 관련 커뮤니케이션 기술, 그리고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문학과 문화에 초점을 맞춘 일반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에서는 영어를 잘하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지만 영어권 국가에서의 영문학은 별 쓰임이 없겠지요. 최근 졸업생의 실업률은 구 점 이 퍼센트이고 중위소득은 삼만 이천 달러로 낮은 편입니다.
구 위는 역사 전공 history입니다. 진로가 매우 좁은 전공입니다. 역사 교수로 일을 하거나 문화에 대한 연구, 역사적 보존, 공공정책 및 기록 관리와 같은 분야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최근 졸업생 실업률은 십 점 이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중위소득은 삼만 이천 달러입니다.
팔 위는 상업 미술 및 그래픽 디자인 전공입니다. 영어로는 Commercial Art and Graphic Design입니다. 이 전공은 기술 및 상업 개념의 해석에 예술 및 컴퓨터 기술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컴퓨터 보조 미술 및 디자인, 인쇄, 개념 스케치, 기술 드로잉, 컬러 이론, imaging, 스튜디오 기술, 스틸 및 나이프 모델링, 멀티미디어 애플리케이션, 커뮤니케이션 기술 및 상업 예술 비즈니스 운영 등을 가르칩니다. 이 전공에 대해 의견이 갈립니다. 어떤 사람은 매우 유망한 전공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러나 포브스는 이 전공을 하지 말아야 할 전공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최근 졸업생의 실업률은 십일 점 팔 퍼센트이고 중위소득은 삼만 이천 달러로 작은 편입니다.
칠 위는 체력 단련 공원 레크리에이션 전공입니다. 영어로 Physical Fitness and Parks Recreation입니다. 체력 단련 전공은 운동 트레이너 및 그룹 피트니스 강사를 양성하는 전공입니다. 운동 활동을 지도하거나 코칭하는 기법을 배웁니다. 운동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교정 조치를 배우고 개인 특성별 운동 접근 방식을 개발합니다. 이 전공을 하면 피트니스 클럽 등에서 일을 하게 되겠죠. 일자리가 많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최근 졸업생 실업률은 팔 점 삼 퍼센트이고 중위소득은 삼만 달러입니다.
육 위는 음악입니다.
음악에는 매우 다양한 세부 전공이 있습니다. 오케스트라에서 활동을 하거나 대학, 중고등학교 등에서 일을 하게 되겠지요. 이 전공도 다른 전공에 비해 일자리가 별로 없지요. 최근 졸업생 실업률은 구 점 이 퍼센트이고 중위소득은 삼만 달러입니다.
오 위는 자유전공 Liberal Arts입니다. 의사들의 전문 진료 과목 가운데 가정의학과라고 보면 됩니다. 특별한 전공 없이 모든 것을 두루두루 배우는 전공입니다. 예술 분야와 자연과학, 사회과학 그리고 인문학이 구조적으로 결합된 전공을 말합니다. 이 전공은 다른 전공자보다 문제 해결 능력이 높다고 평가받습니다. 이 전공도 컴퓨터 그래픽처럼 전망이 엇갈립니다. 최근 졸업생의 실업률은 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중위소득은 삼만 달러입니다.
사 위는 철학과 종교학입니다. 영어로는 Philosophy and Religious Studies입니다. 철학과 종교학을 결합한 전공을 말합니다. 논리학, 윤리학, 인식론, 상징학, 현상학, 사회학, 심리학, 철학, 인류학, 문학, 종교의 예술에 대해 공부하는 전공입니다. 매우 어려운 전공입니다만 실생활에서는 별 쓰임이 없는 전공이지요. 한국에서도 별로 인기가 없는 전공이지요. 최근 졸업생 실업률은 십 점 팔 퍼센트이고 중위소득은 삼만 달러입니다.
삼 위는 미술 파인 아츠입니다. 일반적인 회화를 말합니다. 시각 예술에 대한 인문 연구와 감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미술, 사진 및 기타 시각적 커뮤니케이션 매체까지 아우릅니다. 이 전공도 음악처럼 전업 예술가로 활동하기는 어렵습니다. 전업 예술가로 활동할 경우 수입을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당수 교직에 몸을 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전공자의 실업률은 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중위소득은 삼만 달러입니다.
이 위는 영화, 비디오 및 사진 예술 전공입니다. 영어로 Film, Video and Photographic Arts입니다. 최근 넷플릭스를 통해서 영화가 뜨고 있고 유튜브를 통해 비디오가 뜨고 있습니다만 이 전공을 통해서 갈 수 있는 자리가 한정돼 있고 또 박봉이지요. 특히 스틸 사진작가의 경우 그 위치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스틸 사진 전공자가 개인 스튜디오를 통해 생계를 유지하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졸업생의 실업률은 십이 점 구 퍼센트이고 중위소득은 삼만 달러입니다.
마지막 가장 하지 말라는 전공 일 위는 인류학과 고고학입니다. 영어로 Anthropology and Archaeology입니다. 참 멋있어 보이는 전공이지만 현실에서 먹고 살기가 녹록하지 않은 전공입니다. 고고학은 영화 인디아나 존스를 통해 어떤 전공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최근 학생들 가운데 이 전공에 흥미를 느끼는 학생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로서는 조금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최근 졸업자의 실업률은 십 점 오 퍼센트이고 중위소득은 이만 팔천 달러입니다.
지금까지 포브스지가 소개하는 취업하기 어렵고 박봉인 전공을 보았습니다. 누군가는 이 전공을 해야 하고 사회는 이 전공을 필요로 하지만 내 아이에게는 이 전공을 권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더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